어, 조립 영상을 촬영하려고 보니까 뭐 조립하는 것 자체가 없을 정도로 너무 간단합니다. 저는 팔 세대를 써봤기 때문에 어, 관의 위치가 비슷하더라고요. 일단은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삼십이, 어, 삼십이로 사이즈를 요청했기 때문에 삼십이로 왔습니다. 네. 이제 이거는 기본형과 마찬가지로 뭐 십육짜리 쓰시는 분, 이십짜리 쓰시는 분, 이십오, 삼십이, 뭐 사십, 뭐 그에 다양하게 여러분 원하는 사이즈로 다 가능합니다. 주문하실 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는 사이즈로 어, 요청해서 공장에서 제작한 이후에 발송해 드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, 음, 그 크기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조립은 간단해요. 일단은 여기 집동기 입수관에 원하는 위치에다가 먼저 꽂고요. 이 출수관도 마찬가지로 꽂습니다. 그리고 배수관에도 꽂습니다. 이게 사이즈가 다 이미 맞춰서 왔기 때문에 그냥 온 그대로 꽂으면 됩니다. 뭐 여유 있는 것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 쓰시는 쓰, 쓰시면 되고요. 어, 이런 관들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가 설치했던 팔 세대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그냥 사용해도 돼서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본드를 붙이지 않았는데 꼭, 어, 본드를 이용해서 붙이셔야 돼요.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세팅을 먼저 해보신 다음에 그 위치가 맞으면 그 뒤에는 꼭 본드로 충분히 도포하신 이후에 붙이셔야 됩니다. 여기도 지금 보시면, 어, 공장에서도 본드를 다 해서 보내줬어요. 본드를 안 붙이면 나중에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꼭 본드를 바르신 이후에 파이프를 붙이시고, 이게 보니까 구 세대가 약간 달라진 점이 이 안에 보면 스펀지 같은 게 들어있더라고요. 기본형에도 이게 바뀌었는데 원래 팔 세대의 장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내부 필터가 회전하는 거였습니다. 근데 더 이상 필터가 회전하지 않아요. 회전하지 않고 이 안에 보면 이 작은 스펀지 같은 게 이 물의 흐름에 따라서 이 물이 들어오면 얘가 회전합니다. 얘가 회전하면서 이 필터 외부에 껴있는 작은 슬러지들을 얘가 긁어가며 청소해줘서 바닥으로 떨어지게 하는 역할을 하더라고요. 제가 팔 세대를 써봤는데 팔 세대 입수관이 여기고 출수관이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물이 이 필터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위로 올라가서 작은 슬러지가 계속 낍니다, 이 필터에. 근데 오히려 돌아가는 그 역할을 했던 팔 세대는 뭐 그런 흐름을 조금 더 지연시켜 주긴 하지만 어, 해결책은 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해결책은 되지 않을 거예요. 결국에는 저는 모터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어, 기본형도 이게 회전하는 이 안에 스펀지가 있으므로 조금 더, 어, 계속해서 물의 수류 때문에 이 작은 슬러지들을 긁어줌으로써, 어, 이 안으로, 어, 집동 역할을 더 충실하게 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번에 구 세대에 대해서 잠깐 리뷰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 꼭 쓰셔보셔서 만족해 하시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